안녕하세요. 이태석재단 글로벌 리더십 스쿨 1기 학생들입니다. 저희는 귀국하고 나서 사진도 정리하고 글도 쓰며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번 리더십 스쿨을 돌아보며 가장 많이 떠오르는 감정은 그 무엇보다 감사함이었습니다. 영어는 멀고 먼 존재였던 제게 영어로 말을 걸어 친구를 사귈 용기가 생겼습니다. 국제정세와 정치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제 이야기를 남들 앞에서 그것도 영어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희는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우크라이나 친구들, 나머지 한국 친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잊지 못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마음의 교류를 경험하며 저희는 이렇게 또 한층 성장했습니다. 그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어요.
학생들이 봉사와 섬김의 정치로 유명한 스웨덴 국회부의장, 외교부 장관, 최연소 시장 등 정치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스웨덴 취재를 하면서 잘 아는데요. 이분들 정말 섭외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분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는 스웨덴 리더십 스쿨을 가기 전에는 제가 뭐 하나라도 정치와 국제 정세에 대해서 뭐 하나라도 더 얻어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하나라도 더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 기대조차 초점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가서 우크라이나 친구들과 직접적인 교류를 하고 마음의 교류를 하고 전쟁의 아픔을 공감을 하면서 그런 국제 정세나 정치에 대한 지식은 정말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친구들과의 그런 교류가 더 중요하고 제 인생에 있어서 그게 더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부분은 설득하는 기술을 가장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내 의견대로 딱 이끌려고 하지 말고 뭔가 이런 문제점이 있다를 사람들에게 먼저 공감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런 해결책이 있지 않냐를 제안하는 방식으로 뭔가 설득을 이끌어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웨덴 의회 본회의장 갔잖아요, 지금. 여기 들어갔을 때 우리 국회의 본회의장은 그냥 TV에서만 본 거죠, 그동안? 그 보았던 부분하고 여기 가서 눈에 띄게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올레 의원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의원들끼리 회의를 할 때 앉을 때 스웨덴은 지역 이 같은 국회의원들끼리 앉는다고 해요.
지역.
네. 그래서 뭔가 구체적으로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경기도끼리, 전라도끼리, 뭐 경상도끼리 이렇게 앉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저희 국회는 당끼리 앉잖아요, 거의. 그래서 그 의원님이 말씀하신 게 그렇게 당끼리 앉는 것보다 지역구끼리 앉으면 다른 당의 의원이랑 어떻게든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니까 일부러 더 그런 식으로 자리를 세팅하는 게 오래 전부터 있었던 역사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뭔가 어떻게 의도적으로라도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 의회에서 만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학생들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어떤 느낌을 갖고 있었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한데 얘기 좀 한번 해줘.
가까워지고 싶은데 뭔가 벽이 있는 것 같고 뭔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울적한 마음도 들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하고 계속 같이 마주치고 그렇게 가벼운 뭔가 시간들이 그냥 계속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저희도 다 마음 문을 활짝 열고 그 우크라이나 친구들도 마음 문을 다 열어가지고 그냥 저희만 보면은 달려와서 안아주고 사랑한다 해주고 같이 그냥 손잡고 춤추고 그냥 다 하나가 그냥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짧은 기간에 그렇게 마음 열고 지금 안아줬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 안아주게 만든 힘이 뭐라고 생각해?
다 언어의 장벽이 있어서 엄청 깊은 대화를 하지는 못했지만 그냥 계속 옆에 있어준 게 가장 큰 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물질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네.
뭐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얻어야 된다고 배웠어요?
그냥 진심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것도 서툴지만 표현을 해야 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적극적으로.
네.
저분한테 그 강연을 듣고 또 만나면서 아, 정말 이런 부분들은 내가 몰랐던 부분들을 좀 알게 됐다라고 하는 점이 있으면 어떤 점이 있을까?
그 어려움을 주변 실생활에서 찾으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남한테 도움을 주고 싶거나 사회에 큰 공헌을 하면 멀리 내다보지 말고 주변에 있는 어려움부터 해결을 하라고 하셨는데 그 해결함에 하나하나 있어 이제 단계별로 성장을 해 나갈 건데 그 성장의 단계가 정말 크고 너한테 의미가 있을 테니 너의 주변을 잘 살피라는 그 말씀이 참 기억에 남고요.
기억에.
아마 이렇게 단계 단계 성장해 나가서 지금 최연소 시장이라는 타이틀을 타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본인은 저분을 만나고 나서 아, 나도 한번 시장에 한번 출마를 해봐야 되겠다. <laughs> 이런 꿈을 안 꿔봤어요?
시장까지는 <laughs> 저한테 아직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정교 회장이라는 직급을 맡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리더십 스쿨 강의 이것저것 들으면서 저에겐 되게 제일 크게 와닿았던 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배웠던 그리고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이 토대를 바탕으로 저희 학교에 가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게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처음 왔을 때 아까 26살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응? 국회의원이 26살에 국회의원 된다? 이거는 공천도 안 되잖아, 지금. 네, 딱 만났을 때 굉장히 놀랬어요.
네, 놀랐습니다. 질문 시간이 있을 때 저는 그 의원님께 그 국회의원으로서 일을 하실 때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시 하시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신뢰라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 신뢰는 인간관계에서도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일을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가치로 굉장히 중요한 가치인데 신뢰는 쌓기는 힘들지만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잖아요. 이런 내용을 이야기해 주시면서 신뢰를 중요시하면서 시민들에게 한 자신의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신뢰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
이 사진 보니까 지금 저 기분이 어때?
웃고 계시네요. 그래서 <laughs> 저도 사실 첫인상이 굉장히 인상이 좀 세셔가지고 또 서양인이시고 그래서 좀 차갑다, 권위적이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질문을 주고받으시면서 피식피식 웃으시고 또 막 자리에 일어나서 갑자기 보드마카를 드시고 자기가 말을 잘못했다고 정정하면서 그 퍼포먼스, 약간 글 쓰시는 퍼포먼스도 보여주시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왜 국회 부의장까지 올라가셨는지 약간 그 느낌이 느껴진다? 카리스마 강단이 있으면서 동시에 좀 그 말씀하셨어요. 그 스웨덴의 국회가 국민들보다 더 국민을 대표한다. 근데 그 말씀이 딱 맞는 거예요. 강의 내용을 들어봤을 때. 그래서 조금 스웨덴 정치가 부럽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네.
그 스웨덴의 국회 부의장하고 사진을 찍었잖아요. 이 사진 찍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
저 한국 정치가분들이랑도 사진 찍어본 적 없는데 <laughs> 너무 영광스럽고 근데 저는 또 영광스러운데 동시에 스웨덴 정치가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국민들을 위해 일하기 때문에 당연한 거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또 갑자기 감동이 <laughs> 네.
우리가 발표할 때 보면 굉장히 소극적이거나 안 나서려고 그러고 적극적이지 않잖아. 그리고 발표를 할 때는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카트리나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본인이 살던 고향 하르키우라고 지금 우크라이나가 점령당한 땅이 있는데 거기에 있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거기에 있는 본인 친구와 본인이 다니던 학교의 모습을 다 보여주면서 이게 현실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에게 이런 도움들을 주고 싶어 한다. 라는 거를 정말 내가 그냥 발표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이 프로젝트에서 잘 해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살던 내 고향, 내 친구, 또 남겨진 나의 사촌 친척들을 위해서 진짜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 고민해서 썼거든요. 제 옆에서 그 한 단어를 고르기 위해서 막 키보드를 막 몇 번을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는 걸 보고 아, 프레젠테이션은 이런 발표는 그 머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온다.
마음에서 나온다.
네, 느꼈습니다.
여기도 박수 쳐주셔.
저는 저의 인생의 순위, 중요한 순위를 다시 세우게 된 것 같은데요. 나주에 살 때는 아무래도 작은 시골이다 보니 그냥 하루하루 그냥 놀고 그냥 공부하고 그냥 이런 데에 목적을 두었다면 이번에 스웨덴을 갔다 와서 내가 정신을 차려야겠구나. 약간 세상은 넓은데 내가 앞을 안 보고 있었구나. 그냥 가리고 있었구나. 를 깨닫고.
네, 작은 일이랑 큰 일이 두 개 일어나면 시간이 있어도 작은 일은 그냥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큰 일만 해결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이 좀 크게 있었던 것 같은데, 스웨덴을 갔다 와서 작은 일을 시도라도 해보고 그리고 시간이 있다면 꼭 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좀 바뀌고 가치관 또한 좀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조금 새로운 거를 해보자라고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학생 때는 대학교 공부를 하고 뭐 대학원을 가던가 정해진 뭔가 삶과 그 틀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분들을 만나면서 그게 완전히 깨졌어요. 저는 뭔가 스웨덴 가기 전에는 조수석에 앉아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뭔가 제가 운전대를 잡고 뭔가 제 삶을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보고 싶어요. 이 길이 틀리더라도 낭떨어지로 떨어지더라도 거기서 뭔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고 뭔가 힘들고 고된 시간 속에서 분명한 깨달음과 그런 가치들이 얻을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조금 전 그 학생들의 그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스웨덴을 가기 전과 갔다 오고 나서의 표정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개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스웨덴을 향했는지는 뭐 다 알지는 못하겠으나 학생들에게는 가기 전에는 일단 스웨덴이라는 선진국을 한번 가본다는 기대심은 컸겠죠. 근데 막상 강의를 들으면서 또 우크라이나 학생들하고 또 교류를 해보면서 진정 어떤 그 세계의 글로벌한 그 시각도 좀 뭐 또 가지게 됐고, 또 우크라이나 학생들의 그 사연들을 들으면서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아픔들을 또 간접적으로 겪을 수도 있었고요. 돌아오면서 느끼는 감정들은 자기들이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경험했고 또 무언가 새로운 연대를 함께하는 친구들을 만들었다는 그런 뿌듯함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그 영어로 다 수업을 한 거죠?
네, 영어로 다 수업을 했고요. 영어가 사실 인생의 절대적인 것은 아니나 일단 모든 세계가 이제 한 묶음으로 돌아가면서 공통의 언어를 구사하지 못했을 때 겪는 어려움들을 학생들이 이제 초반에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영어에 대한 중요성들도 이제 절실하게 느꼈겠죠.
그래서 뭐 학생들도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얘기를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학생들이 그 설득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그 강의를 통해서 배웠다는 얘기죠.
이태석 리더십 스쿨이 그동안 굉장히 중요하게 주장했던 것이 경청입니다.
네.
그러나 리더의 덕목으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만큼 남들을 잘 설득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설득을 잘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상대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당연히 경청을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워크숍을 통해서 또 뭐 몇 꼭지 몇 꼭지에 어떻게 하면 경청을 잘하느냐, 어떻게 하면 남을 기술적으로 설득하느냐, 어떻게 하면 남을 잘 이해하느냐, 이런 아주 실용적인 워크숍을 또 가졌었습니다.
글로벌 리더십 스쿨 1기라고 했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겁니까?
사실 출발 전에는 굉장히 걱정 반 우려 반이었는데 이번에 강사로 오신 국회 부의장, 현직 국회 부의장께서 굉장히 학생들의 태도에 감동을 받았다 그러면서 내년에도 좀 강의를 해주시겠다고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2기 글로벌 리더십 스쿨이 계속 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보고 특히 이 학부모님들께서 굉장히 관심이 클 텐데, 이 글로벌 리더십 스쿨에 참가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 요건이 있나요?
저희가 1년에 그동안 두 차례씩 이태석 리더십 스쿨을 국내에서 열었습니다. 이태석 리더십 스쿨을 졸업한 학생들 남수단이나 또는 다른 지역의 봉사활동을 갖게 됩니다.
네.
이 과정을 모두 수료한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태석 리더십 스쿨에 참가하고 싶은 학생들은 저희가 내년도 한 3월쯤에 아마 모집 요강을 재단 홈페이지에 올립니다. 그때 참여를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공감 36.5. 오늘은 이번 글로벌 리더십 스쿨에 참가한 우크라이나 여학생이 보내온 감사의 글을 소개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